우리 몸속에 칼슘이 부족하면 뼈에서 뺏어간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칼슘은 파프리카와 달래에 풍부하다니까요. 뼈 건강 미리미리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농산물 가격 동향 알아보겠습니다. 양재점입니다. 풋고추는 삼백삼십 원 내렸고 참외는 구백 원 올랐고요. 고양점은 풋고추가 사백사십 원 오르고 배추는 지난주와 같습니다. 원주 원예점은 햇감자가 팔십 원 오르고 시금치는 지난주와 같고요. 청주점은 참외가 백 원 내렸고 배추가 이백 원 올랐습니다. 대전점은 시금치와 방울토마토가 각각 지난주와 같고요. 전주점은 사과와 무가 각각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광주점은 햇감자가 구십 원 오르고 시금치가 이백이십 원 내렸고요. 목포점은 배와 방울토마토가 각각 지난주와 같습니다. 대구 성서점은 배추가 이천백 원 오르고 무가 삼백구십 원 내렸고요. 울산점은 풋고추가 이백십 원 오르고 사과가 지난주와 같습니다. 부산점은 봄동과 무가 각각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고 제주점은 참외가 천구백 원 내렸고 방울토마토가 지난주와 같습니다. 이번엔 하락 예상되는 품목인데요. 출하 마무리 단계의 봄동을 비롯해 배의 가격이 하락 예상되고요. 보합세 예상 품목은 출하량과 소비량 증가가 예상되는 청양고추를 비롯해 참외와 배추가 보합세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가격 상승 예상 품목인데요. 반입량은 감소했지만 주문량은 증가한 햇감자를 비롯해 사과의 가격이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농산물 가격 정보였습니다.